안녕하십니까. 변방의 북소리 한민호티비 한민호입니다. 오늘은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 거점, 세뇌공작소, 공자 없는 공자학원 즉각 물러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 오월 한 달 동안 공자라는 미명하에라는 다큐멘터리를 가지고 어, 전국 일곱 개 도시를 다니면서 열 번에 걸쳐서 그 상영회를 가졌습니다. 캐나다의 맥매스터 대학 공자학원을 추방하는 과정을 담은 공자학원 추방과 관련해서는 세계적인 다큐멘터리입니다. 도리스 리우 감독을 초청을 해서 그 감독이랑 같이 열 번에 걸친 상영회를 열어서 국민적인 지지, 호응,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 열 번의 상영회를 마치고 유월 이일 날 열한 시에 중국 대사관 앞에서 그 상영회를 마무리하는, 결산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기자회견에 대해서 국내외 언론이 다 같이 대서특필을 해줬는데 해외 언론만 소개를 좀 간단히 드리면 일본 세카이 닛보라는 신문에서는 유월 칠일자 기사에서 일면 톱으로 우리 기자회견 내용을 다뤄줬고요. 불아파에서는 그 아시아에서 제일 중요한 언론으로 취급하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도 우리 기자회견 내용을 기사를 실어줬습니다. 일본과 한국이 이 중국의 공자학원에 대한 전 세계적인 반발에 합류하고 있다라는 제목인데요. 중국 대사관 바깥에서 일군의 그 활동가들이 공자학원 추방을 요구하는 그 집회를 열었다. 공자학원에 공자는 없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의 세뇌 도구다. 위장을 하고 있다. 그 목적은 중국 공산당에 대한 지지자들을 양성하는 것이다. 그리고 한국의 정치인들과 학자들 그리고 교육자들이 공자학원을 마치 프랑스의 알리앙스 프랑세즈나 브리티시 카운슬이나 또 독일의 괴테 인스티튜트 같은 이런 그 문화 교육기관들과 동일시하는 것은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이다라는 어, 내용의 우리 언급을 이렇게 기사화를 시켜주었습니다. 이날 유월 이일 날 발표한 성명서는 그 공자학원에 관한 내용만이 아니고 오늘날의 중국, 중국 공산당, 그리고 세계 정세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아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에 관한 상당히 역사적인 문건이라고 저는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일부 그 언론에 소개는 됐습니다만 그 전문을 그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 거점, 세뇌공작소, 공자 없는 공자학원, 즉각 물러가라.
우리는 공자학원을 즉각 철수시킬 것을 중국 공산당에게 요구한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각국의 친중공 인맥을 양성하고 정보를 수집하며 중국인들을 감시하기 위해 운영하는 통일전선 공작의 거점이다. 공자라는 가면을 쓰고 중국어와 중국 문화라는 미끼를 내걸고 젊은이들을 공산주의로 물들이는 악마적인 세뇌 공작소다. 한편으로는 전 세계를 상대로 간첩질, 도둑질, 깡패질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각국의 교육과 문화, 언론을 나아가 정신을 장악하려는 중국 공산당의 음모가 낱낱이 드러났다. 중공은 백육십 개가 넘는 나라에 오백 개가 넘는 공자학원을 설치하고 소프트파워 운운하면서 통일전선 공작을 전개했으나 세계 각국의 격렬한 공자학원 추방운동에 부딪혔다. 백십구 개에 달했던 미국의 공자학원은 이제 삼십 개도 안 남았으며 스웨덴은 이미 모든 공자학원을 폐쇄했다. 캐나다, 호주, 유럽 각국에서도 공자학원 추방운동이 거세게 확산되고 있다. 중공폐렴이 지난해 일월에 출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인류를 죽음과 공포와 고난으로 내몰고 있다. 이미 삼백오십만 명 이상의 소중한 목숨을 앗아갔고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과 실업과 빈곤에 빠뜨렸다. 중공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중공폐렴의 기원을 숨기고 질병의 확산을 부추겼다. 이 질병은 중공이 생물학전에 쓰기 위한 무기로 개발한 것이라는 의혹이 과학적 증거와 함께 점차 사실로 확인되는 단계에 돌입했다. 우리는 중국 공산당이 세계를 정복할 야심을 품고 인류를 상대로 전장을 벌이고 있다고 판단한다. 중공은 인류에 대한 실존적 위협이며 가장 위험한 적이다. 동시에 중공은 중국인들의 불구대천의 원수이다. 위구르인을 상대로 한 민족 말살, 홍콩 민주화운동과 티베트 독립운동 탄압, 국민을 숨막히게 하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와 빈부격차, 그리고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로 인해 중국인들의 꿈은 중국을 탈출하는 것이 되고 말았다. 인류는 더 이상 중국 공산당의 만행과 폐악질을 묵인할 수 없는 지경에 도달했다. 중공의 야심을 저지하기 위해 미국을 중심으로 온 인류가 뭉치고 있다. 경제적으로는 중공의 반도체와 첨단 기술 공급을 차단하고 중공을 배제한 새로운 국제분업 체제를 구축하기로 했다. 쿼드 플러스라는 다자간 안보협력기구를 만들어 중공의 군사적 도발을 차단하고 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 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세기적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는 중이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누구를 바라보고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문재인 정권은 여전히 경제는 중국, 안보는 미국이라는 철진한 핑계를 들먹이면서 친중 행태에 집착하고 있다. 미국과 정상회담을 마치고 돌아와 며칠 되지도 않아서 미국과의 합의를 걷어찼다. 문재인 정권에게 엄중하게 경고한다. 국제정세를 직시하고 대한민국이 자유와 번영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진심으로 동참하기 바란다. 우리 국민은 중국 공산당의 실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 국민의 팔십삼 퍼센트가 중국을 국가 안보의 위협으로 인식한다. 온 국민이 나서서 친중 드라마 조선 구마사를 조기에 종영시키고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립을 좌절시켰다. 이제 공자학원을 퇴출시키는 운동에 나설 때가 되었다. 공자학원에 공자는 없다. 모택동의 유령이 어슬렁거리며 아이들의 영혼을 붉게 물들이고 있을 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인식과 대응은 한심하고 부끄러운 수준이다. 정부는 이 문제를 철저히 외면하고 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 국회의원 삼백 명 전원에게 대책을 촉구하는 서한과 공자학원 실태조사 보고서를 보냈지만 관심을 보인 의원은 단 한 명에 불과했다. 공자학원을 유치한 스물두 개 대학 총장들에게 사월 십오일 서한을 보냈지만 어느 총장도 회신을 하지 않았다. 어느 대학에서도 교수 학생들이 조직적인 관심을 보인 적이 없다. 우리는 다시 경고한다. 공자학원의 설립과 운영에 협조, 방조, 방관, 묵인하는 자들에게는 이마에 주홍글씨가 새겨질 것이다. 중국 공산당의 음모에 무지했거나 알량한 이권 때문에 우리 아이들을 오도한 잘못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이다. 우리의 요구. 일. 중국 공산당은 대한민국에서 모든 공자학원, 공자학당, 공자교실 및 이와 유사한 통일전선 공작 조직을 즉각 폐쇄하라. 일. 정부는 즉각 여섯 개 국립대학, 인천대, 강원대, 충북대, 충남대, 안동대, 제주대의 공자학원을 폐쇄하라. 일. 국회는 즉각 공자학원을 비롯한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의 전모를 조사하고 대책을 수립하라. 일. 공자학원을 유치한 각 대학은 즉각 공자학원을 추방하라. 일. 공자학원을 유치한 대학은 물론 각 대학의 교수들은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즉각 대처 방안에 대한 공개적 토론을 시작하라. 일. 언론은 즉각 공자학원을 비롯한 중국 공산당의 음모를 직시하고 통일전선 공작의 전모에 대한 심층 취재와 보도에 나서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후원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가맹단체 교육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연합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 모임 대한민국 장로연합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대한성도연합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 중국 강제 장기 적출 종식을 위한 국제연대 그리고 트루스포럼이 함께했습니다. 천멸중공. 여러분, 중국 공산당의 멸망이 멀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 애국 시민 여러분이 이 중국 공산당의 악마적인 촉수, 어, 공자학원을 하루속히 추방하기 위해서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이 동영상을 널리 공유하고 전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